예, 반갑습니다. 하, 즐거운파생꾼연구소 유월 이십팔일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마이크를 교체하고 나서 첫날인데요. 음, 에코를 틀어서 노래를 한 곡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윤아의 너를 사랑하고도. 너를 사랑하고도 늘 외로운 나는 가눌 수 없는 슬픔에 목이 메이고 어두운 밤 구석에 꼬마 인형처럼 멍한 눈 들어 창밖을 바라만 보네. 마이크 성능을 한번 잠깐 봤는데요. 자, 어, 유월 이십팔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야밤에 축구 보신 분들 많으신데요. 어, 저도 축구 본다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다행히 축구가 너무 재밌게 끝이 나서 어, 저 또한 기분 좋게 어, 어제 잠을 잘 수가 있었네요. 어, 잠이 안 왔어요. 한 새벽 세 시까지 어, 둘러보고 둘러보고 했던 것 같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니까요. 예, 이천이 년도 월드컵 때 시내에 나가서 어, 한 수천 명 정도 되는 사람들과 같이 응원을 했고요. 오늘도 보니까 지나간 동영상을 보니까 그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아, 이런 것만 봐도 이제 제가 늙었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합니다. 아, 전반적으로 저 오늘 시장은 뭐 특별히 뭐 이렇다 저렇다 할 요인은 없는 것 같고요.
아, 아침에 잠깐 축구 둘러보다가 시장을 좀 둘러봤습니다. 근데 특이할 사항 같으면은 어, 이 오씨아이, 예, 오씨아이가 오늘 장중에 한 육 퍼센트 가까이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아름답다고 할 수 있는 것은 음, 보합에서 출발해서 올라왔다는 거죠. 네, 보합에서 출발했다. 그 어제 고점이 어제서 어제 놀던 자리가 십만 칠천 원 정도 수준이었는데 지금 오늘 십만 칠천 원을 가뿐하게 지금 지지하고 있다. 아마 제 종목들 중에서 가장 많은 상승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십만 이천 원 정도면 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인데 어, 저도 살 생각을 못했고요. 어, 또 이러저러한 요건 때문에 어, 그냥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 하고 지금 몇 번 들이대는데 한 번도 내려오질 않네요. 어, 지금 상승하는 종목이나 또는 추가 하락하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아, 이거는 차트상으로 뭐 또는 아, 뭔가 호재가 나왔는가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변명거리, 핑계거리를 어, 갖다 댈 수가 있는데요. 주가가 많이 하락한 것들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어차피 얘는 바닥이기 때문에 올라가도 관계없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십이만 원까지 가기를 바랬었는데 어, 시장의 여건이 너무나 안 좋습니다. 어, 아무리 용 빼는 재주가 있더라도 시장이 안 좋으면 종목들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어제 시장이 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어, 오늘 시장 같은 경우도 아침에 쳐올리면서 보합까지 예, 선물 지수를 올려놨다가요. 예, 올려놨다가 그냥 그대로 또다시 폭락을 해버렸죠. 예. 요즘은 떨어질 때 모양을 보시면은 떨어질 때 이 포 삼 포 그냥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반등할 때는 또 장대 양봉으로 반등하고, 거의 뭐 물려있지 않으면은 도저히 먹기 힘든 정도의 움직임인데, 어, 사실 물려있기가 쉽지가 않은 일이지, 그죠? 예, 물려있기가. 지금 옵션 가치를 보면요, 어, 옵션이 아침에 마이너스 풋으로 마이너스로 출발했다가 그냥 끊임없이 올려가지고 어, 사십 퍼센트 넘게 올려놨습니다. 저점 대비해서 한 칠십 퍼센트 올라왔어요. 숨도 안 쉬고 이렇게 올라와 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풋은 또 죽어버렸고, 어, 좀 시세가 제가 아침에 시황을 올려놨다시피 지금은 오로지 대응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아, 종목 추천도 없고 어, 시황에 대한 자세한 수치, 뭐 굳이 말하자면은 뭐 저점 얼마에 저점 고점 얼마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시장은요 상승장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시황에서 수치가 나오는 경우는 좀 드뭅니다. 아, 그거는 수치를 나타낼 수밖에 없는 사람들, 뭐 소위 말하면은 전문가들은 뭐 어쩔 수 없이 수치를 나타내고, 저 또한 뭐 마음 먹으면은 정확하진 않더라도 어, 언저리까지 수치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굳이 내지 않는 이유는요, 음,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의미가 없어요. 아침에 올릴 거라고 생각한 사람도 없고요. 거기서 또다시 폭락할 거라고 생각한 사람도 없습니다. 단지 지금은 시장이 아침 시초가를 기준으로 해서 그냥 아래 위로 왔다 갔다 거리는 십자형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혼조에서 가장 대표적인 어, 대표적인 캔들이 바로 요 캔들이거든요. 예, 지금은 조금 음봉으로 나오는데 어, 방금 전만 해도 지금 다시 요게 십자형으로 만들어 놨었거든요. 이게 의미가 뭡니까? 뭐 올렸다가 내리든가 내렸다가 올리든가, 어쨌든 중요한 것은 그냥 횡보란 얘기죠. 횡보. 이렇게 모양이 장대 양봉이 나오거나 장대 음봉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그저 그냥 어, 좁은 박스권에서 지금 사 일째지, 그죠? 오 일째입니까 오늘이? 이 좁은 박스권 아니죠. 넓은 박스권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내일이 유월달 마지막 매매일이다 보니까 지수는 위로 올라가기도 힘들고 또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은데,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오늘도 지금 보시면은 개인들이 콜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어, 외국인들이 선물을 아침에 이천억 정도를 사더라고요. 음, 이 정도면은 오늘 좀 올라가겠구나 했더니만 갑자기 급락을 했습니다. 근데 외국인은 아직까지 여전히 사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주의하실 점은 이 현물 매수인데요. 외국인은 현물을 살 생각이 없습니다. 예, 지금 연말, 아, 연말이 아니라 월말이라서 조금 멈춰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어, 외국인이 현물을 안 사고 있어요. 지금 계속 팔고 있어요. 그냥. 이게 아마 당분간 계속될 겁니다. 그러면 지수는 결론적으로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아이티주들이 올라가지 못하면 우리나라는 시장이 올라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오늘 콜을 잡고 있고, 콜을 팔고 있고요. 풋을 잡고 있고, 개인은 또 그만큼 또 지금 콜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풋은 희망이 없는 거지, 그죠?
그런 와중에서도 연일을 해서 지금 어, 풋은 장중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이렇게 주면서 장중에 계속 한 삼, 사십 퍼센트씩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문제는 이런 흐름을 언제까지 보여줄 거냐 이건데요. 아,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락한 게 아니라고 해야지, 그죠? 예. 지금은 하락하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하락 와중에 있는 겁니다. 지난번 사이클도 제가 얘기 드렸지만 어, 길게 보면은 그 사이클 아래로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사이클 중에서도 지금 상, 상부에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 내려오려면 한창 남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어, 외국인들이 풋을 사지 않고 있습니다. 예, 외국인이 풋을 사지 않는다는 얘기는 어, 단기 하락을, 급격한 하락을 보고 있지는 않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음, 외국인이 풋을, 특히 외가를, 그죠? 외가를 매집을 해주고, 그리고 시장은 내리지도 못하고 오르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 와주면 어, 추세적으로 봤을 때 조만간 큰 폭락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하기 쉬운데, 오늘을 제외하고는 외국인들이 풋을 매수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 그런 상황이고, 우리나라 종합주가만 봐서도 지금 바닥권이고요. 바닥권에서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의지가 중요한데, 어, 외국인의 의지를 잠시 제가 예측을 해보자면 현물을 고가에 팔아먹고 싶은 생각이겠죠. 선물을 이용해서 현물을 되도록이면 고가에 다 팔아먹고, 팔고 나면 어떻습니까? 이제 본격적인 하방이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지금은 외국인들이 어, 대한민국 시장에서 어, 현물을 팔아먹고 나가는 중이다. 현물을 팔아먹고 나가는 중이다. 근데 이, 이 사람들도 자기네들이 손해를 보고 팔 생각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조금 조금씩 떨어지고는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어, 외국인들은 이 선물을 이용해서 현물을 팔고 있다. 예, 그게 정답일 것 같고요. 현물 매도가 어, 일정한 금액 이상으로 이제 풀리게 되면은 그 물량을 잡은 사람들이 대부분 다 기관 아니면 개인이겠지, 그죠? 음, 그러면 이제 치열한 기관과 개인의 눈치 작전이 시작되겠죠. 이제 쉽게 하면은 먼저 파는 놈이 장땡이지, 그죠? 예. 고가에 먼저 파는 놈이 장땡입니다.
그때쯤 되면은 뉴스에서도 어, 상당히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올 거고요. 지금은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요. 예, 지금 어, 하락의 초입이라는 거, 하락의 이제 어, 구 부 능선 중에서 이제 일 부 정도 내려왔다는 거, 아직까지 칠 부가 더 남았고 어, 공포의 구간이 더 남았다는 것을 일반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그 우리 옵션 하시는 분들 같으면은 양쪽의 흐름이라든가 또 외국인의 포지션에 따라서 뭐 어느 정도 예측은 가능하지만 현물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아는 종목밖에 모르지, 그죠? 예, 또 그리고 또 음, 정신을 못 차리고 있던 것들이 보면은 오늘도 어제도 제 알고 있는 사람이 엘지 디스플레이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떨어졌대, 그죠? 예, 그래서 잡았는데 어제 삼 퍼센트 정도 올라서 잡았답니다. 잡았는데 오늘 또 떨어지고 있죠. 어제 삼 퍼센트 올랐다가 본전 왔다가 다시 떨어졌으니 또 육 퍼센트 물렸습니다. 예, 완전 국제적인 호구지, 그죠? 예, 기왕 잡을 거면은 제가 추천한 오씨아이를 잡았으면은 오씨아이 또 계속 오르고 있는데, 그나마 제가 추천한 오씨아이를 잡았으면은 오늘 하루 만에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을 거고, 저처럼 뭐 지금은 관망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 현금 쥐고 있으면 되는 거고요. 굳이 난 잡아야 되겠다 싶으면 오씨아이를 잡으면 되는데 추구도 엘지 디스플레이 잡더라고요. 왜? 많이 떨어졌으니까. 예. 근데 얘보다는 얘가 많이 떨어졌지, 그죠? 예. 얘보다는 오씨아이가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 지금 야금야금 지금 알게 모르게 조금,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 틱에 영 점 오 포인트, 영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두 틱만 올라가도 일 퍼센트 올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수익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왜냐 그러면 한 틱에 지금 영 점 오 퍼센트예요. 열 틱 올라버리면 오 퍼센트 올라버리는 거죠. 어, 좀 부럽기도 하네요. 하필 이럴 때 제가 물량이 없다는 게 좀 서글프긴 하네요. 예, 그대로 들고 있었어도 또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텐데, 어, 제 성격상 어, 어제 이렇게 물려가 있는 거는 제 성격상 맞지가 않거든요. 어제 못 봤어요, 사실은요. 예, 관심도 없었고 어제 십만 이천 원까지 떨어졌다는 걸 생각도 못했습니다. 예, 뭐 알았으면은 천만 원씩이라도 잡았을 것 같은데, 음, 어, 전혀 몰랐어요. 제가 봤을 때는 십만 칠천 원까지 봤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느새 십만 이천 원까지 떨어진지는 몰랐네요. 아주 매력적인 가격이었는데, 어, 뭐 지나가서 후회해봤자 의미가 없으니까요. 근데 우리 한 분 들고 계시잖아요, 그죠? 예, 한 분 들고 계시니까 그분이 이제 본전을 하라고 좀 올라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느낌에 그냥 왠지 좀 많이 오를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가장 큰 매물대가 십일만 천 원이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음, 매수가라고 일 차 매수가라고 알려드렸던 십일만 천 원, 예, 그 자리가 매물대를, 매물대로 바뀌면서 예, 매물대로 바뀌면서 그 자리를 돌파를 못하고 계속 머뭇머뭇거리다가 결국에는 다시 떨어져 버렸는데요. 이 십일만 천원, 십일만 천원을 돌파를 해준다면은 어, 십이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습니다. 저도 십일만 천원을 만약에 돌파해서 오늘 마감을 한다면은 어, 내일은 어, 오늘 종가는 이제 오씨아이로 베팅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 뭐 뉴프라이드는 역시나 오늘도 아침에 또 급등을 했지, 그죠? 예, 팔 퍼센트 정도 올렸다가 또 떨어졌습니다. 얘는 지금 뭐 숨도 안 쉬고 매일 똑같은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마이너스에서 잡으면은 무조건 그냥 먹습니다. 이날도 보면 칠 퍼센트 올랐다가 십오 퍼센트 올랐다가 다음날 또 폭락이에요, 그죠? 이해하기 힘든 행보이긴 한데 장중에 반드시 플러스를 보여준다. 예, 장중에 플러스를 반드시 보여준다. 아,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고요. 엘지 디스플레이 뭐 이런 종목들은 조금, 어, 조금 더 관찰을 하시고, 그 다음에 티슈진은, 티슈진은 요 자리가 여기서 더 올라갈 자리일 수도 있고요. 아, 내일 자리인데 내일 자리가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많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 둘 중에 하나 자리입니다. 이것도 내일 관심 좀 두시고요. 매매 안 할 종목들은 일단 좀 내려놓고, 어, 오늘 내일 매매 가능한 종목들만 일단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영화테크는 뭐 거래량이 없어 가지고요. 일단 보류를 하고, 이거 언젠가는 이 종목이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언젠가는 이 종목이 한번, 어, 세력주로서 제대로 한번 가지 않겠나 라는 생각 드는데, 뭐 일단은 지금 거래량이 너무 없기 때문에, 어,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거 들고 있는 사람 있는지 모르겠네요. 예, 지난번에 제가 잡으라 그랬었는데 한 개 정도 잡아가지고 들고 있어 봐라 그랬는데, 어, 어제 아사조생님이 게시판에다 올려놓은 글을 보면은 요즘 이분이 글을 좀 많이 올리시는데 뭐 자기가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을 글을 좀 올리고 계시는데, 음, 어디 있지? 뭐 종목 하나를 얘기하시는 게 있던데, 뭐 그 종목이 뭐 어떻다 이렇게 얘기해놨던데, 어, 본인이 버티다가 던지고 나니까 한 네다섯 배 올랐던 거죠, 그죠? 사백 퍼센트씩 올랐던 거죠, 그죠? 예. 첫 번째는 이제 그런 거를 먹으려고 달려든다는 게 저는 좀 놀랍기도 하고요. 예. 근데 문제는 그런 종목들은 아까 전에 저하고 같이 봤던, 어, 어, 영화테크처럼요, 여러분들 못 살게 굽니다. 예, 여러분 들어오는 거 다 확인하고 있고 못 살게 굴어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그 종목을 쥐고 있었다고 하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또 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안 올려줄 수도 있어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종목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의미가 없습니다. 한번 튀어버리면 세 배씩 올라가기 때문에 거래량을 보세요. 예, 그냥 제가 마음먹으면 제 재산 틀어가지고 대주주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제가 상한가 다섯 번 만들 수 있어요. 제, 제 재산으로. 그만큼 거래량도 없고 또 움직임의 호가라든가 어, 관심 자체가 없어요. 근데 관심 자체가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더 메이저들은 먹잇감으로 노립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만 사천 원에서 떨어져서 만 삼천 원에 와있다 치자. 그럼 여러분들은 한 팔 퍼센트 정도 손해겠지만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별 의미는 없어요. 왜냐 그러면 이 종목은 올라가면 이, 삼만 원씩 올라가 버리니까요. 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천 원, 이천 원 손해보는 거 의미가 없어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물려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물려 있으면요, 여러분들 계좌가 공개가 되잖아요. 그럼 또 올려줄지 안 올지, 시간을 얼마나 끌지 세력주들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또 이런 종목을 매매하다가 어, 뭐 간혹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 버티면은 되는데 버텨볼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다가 아작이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여러분이 쥐고 있으면 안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요 여기까지 하게 하고요. 어, 마이크 성능 괜찮은지 여러분들 후기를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